사랑하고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시장 윤화섭 새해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밝았습니다. 시민 여러분, 성스러운 흰 소처럼 행운과 행복 누리시기를 기원합니다. 안산은 한국의 골드러시를 이끌어온 반월공단에서 시작됩니다. 반월공단은 전국 팔도에서 모여든 사람들과 외국인 시민에게 미래를 향해 열린 길이었습니다. 충청에서, 호남에서, 강원에서, 영남에서 찾아온 안산은 말 그대로 살 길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고 오늘의 안산을 일으켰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의 십 년이 안산의 백 년을 결정지을 것입니다. 민선 칠 기 안산시는 앞으로 십 년 동안 안전도시, 희망도시, 상호문화도시, 혁신도시, 친환경도시로 발전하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은 모두의 삶이 빛나는 안산을 만들기 위해 미래 시대를 준비하겠습니다. 민선 칠 기 안산시는 미래 세대를 위해 대학생 본인 부담 등록금 반값 지원, 안산 전 지역 역세권화, 임산부 백 원 행복택시 시행, 외국인 아동 보육료 지원 등을 전국 최초로 실시하며 희망의 밑그림을 그렸습니다. 지역 경기를 이끌어가는 반월 시화 산업단지를 스마트선도 산업단지로 집중 육성하고 있으며 안산 사이언스밸리를 강소 연구개발 특구로 지정하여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거점으로서 산업단지의 발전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산은 혁신의 혁신을 거듭하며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과거 눈부셨던 발전의 순간이 현재가 되고 다시 미래로 이어질 수 있도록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중핵도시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미래는 수소에너지 생산과 활용 능력에 따라 도시 경쟁력이 좌우될 것입니다. 안산은 수소 시범 도시로서 수소시대를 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풍부한 서해바람을 활용한 대형 해상 풍력단지를 조성하는 등 신재생에너지 생산기지로서 재생에너지가 필요한 기업, 즉 알이 백 기업을 유치하고 도시 전체와 우리의 마음을 환하게 밝히겠습니다. 안산이 유치한 카카오 데이터센터와 산학협력시설은 첨단 산업단지와 연계해 정보통신, 인공지능, 바이오, 의료, 전자부품 등의 분야를 집중 육성하는 공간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명실상부하게 안산은 경기도의 한 도시가 아닌 한국의 실리콘밸리로 급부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첨단 산업과 친환경 에너지의 메카라는 브랜드는 시민 여러분의 자긍심이 될 것입니다. 오도 육철로 연결되는 안산의 광역교통망은 점에서 선으로, 선에서 면으로, 면에서 공간으로 증폭되고 있습니다. 동서양의 문을 열었던 무역로 실크로드처럼 안산시는 수도권의 새로운 교통허브가 될 것입니다. 근무지 때문에 혹은 교통 문제로 안산을 떠나는 인구가 줄어들고 더 많은 시민이 함께 어우러지는 도시가 될 것입니다. 지난 십일월에는 시내 어디서든 십 분 안에 지하철역으로 이동할 수 있는 도심 순환버스를 도입하고 교통약자인 어르신 무상교통제도를 실시했습니다. 상습 정체 구간에 회전교차로를 확대 설치하고 주차타워와 노상 주차장을 적극적으로 조성하여 이동하기 편리하고 살기 좋은 안산을 만들겠습니다.
안산시는 시민 복지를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산모 건강사업을 지원하고 생활안전보험, 출산 축하금, 임산부 백 원 행복택시 등을 운영하고 있으며 어린이가 안전하게 꿈을 키우고 행복하게 자랄 수 있는 아동 친화도시를 조성하기 위해 각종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쉼터, 청소년 수련관과 청년을 위한 대학생 본인 반값 등록금, 신혼부부 전세자금 대출, 이자 지원 등 여성과 청년, 어르신을 위한 다양한 정책들로 시민 중심의 명품 복지도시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삼백육십오 일 즐거운 문화예술도시 안산을 열어가겠습니다. 단원 김홍도를 테마로 한 천년길을 조성하여 새로운 문화 브랜드를 구축할 것입니다. 애국인이 평화를 느낄 수 있는 상업문화도시 안산시는 국제문화센터를 건립하여 세계 각국의 다양한 음식과 문화를 체계적으로 홍보하고 브랜드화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전거 대행진, 누구나 마라톤, 아무나 팔씨름, 물총 쏘기 대회, 아무 때나 가요제, 어떻게든 줄넘기, 어디서나 바둑대회 등등 언제든 어디서든 누구든 참여할 수 있는 한마당 축제가 펼쳐지는 안산은 세상의 흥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대부도 구봉도에 스카이바이크를 조성하여 천혜의 자연환경을 감상할 수 있는 관광지로 만들고 해양동부터 대부도까지 선조들의 발자취를 따라 이동하는 백길을 만들어 새로운 관광 컨텐츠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안산은 수도권 서남부 교통요충지로서 교통연계상권, 복합문화공간, 인류 주거공간이 함께하는 초지역세권 개발 사업을 시작합니다. 사동, 팔십구 블록에는 미래 첨단형 스마트시티가 조성되고 옛 해양연구원 부지와 제삼 토치장에는 산업단지와 연계된 미래 산업을 창출하는 플랫폼이 구축됩니다. 상록구에서는 장상 신도시, 단원구에서는 신길 신도시 조성사업을 시작하여 젊은이에게는 내 집 마련의 꿈을, 기성세대에게는 품격 있는 주거지를 제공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이제 우리는 안산의 길을 여는 개척 시대를 지나 재도약 시대의 출발점에 서 있습니다. 반월공단을 건설한 잠재력을 바탕으로 신재생에너지와 그린 뉴딜로 사 차 산업을 선도하는 경제, 문화, 복지, 안전의 도시, 모두의 삶이 빛나는 안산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신축년 소띠에 우리는 더욱 끈끈이 손잡고 우직하게 걸어가야 합니다. 코로나십구 위기를 극복해내고 예전의 일상보다 더 아름다울 우리 안산시를 기대해 주십시오. 새해에는 반드시 시민 여러분께 예전의 평범한 일상을 넘어 행복한 나날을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